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페이스x 관련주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스페이스x 재료면 날아갈 수 있지 않을까?
스페이스X는 일론 머스크가 화성 진출을 목표로 만든 회사입니다. 2026년에는 1조 5천억 달러 수준의 기업 가치로 미증시 상장 기대감에 임박하였습니다. 이 기대감으로 미래에셋 벤처투자, 아주 IB 투자처럼 스페이스X에 투자한 이력이 있는 종목들이 강한 시세를 낸 적도 있습니다. 한화그룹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 한화 등 우주 관련 계열사를 하나로 묶어 스페이스 허브를 출범시켰습니다. 우주산업은 내열 고강도 합금, 기술 장벽이 굉장히 높은 산업입니다. 그만큼 실제 공급까지 연결이 된다면 국내 소재 철강 업체들에겐 새로운 성장 스토리가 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x 관련 차트를 몇 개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발사체 전문 기업입니다. 1월 15일 기준으로 52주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1월 8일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매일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방산 이슈로 가고 있지만 여기에 스페이스X 테마까지 겹치면 계속 신고가가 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눌림목이 나와줬을 때 공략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두 번째 기업은 파이버프로입니다. 광센서와 광계측 전문 업체인데 스페이스X 테마가 형성되면서 2025년 12월부터 거래량이 붙기 시작했고 꾸준한 우상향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1월 13일에 장대 음봉이 출현하면서 조정이 시작되었지만 하락봉에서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는 점은 단순한 이탈보다 건강한 조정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추적 관찰을 하면서 바닥에서 돌려나갈 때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츠로테크입니다. 토카막 내부 장치를 보호하는 PFC를 제작하는 업체입니다. 차트를 보면 전체적으로 고점과 저점이 계속 높아지는 우상향 구조이고 전고점을 시원하게 넘지 못하고 눌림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구간에서의 거래량을 보면 강한 이탈 물량은 보이지 않고 오히려 시간 조정으로 매물을 정리하는 모습에 가깝습니다. 앞으로 전고점을 뚫고 시원한 슈팅이 나가길 기대합니다. 스페이스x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